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늘 은혜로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노엘 찬양대 늘 감사를 드리고요. 근데 올해 이제 교사로 이렇게 좀 빠지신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또 식당 봉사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매주 한 두 분 정도, 세 분 빠지시기 때문에 우리 노엘 찬양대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같이 하시면 좋겠다, 또 그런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내가 해야 되겠다 그런 정성이 있고 또 시간 잘 지키고 최선을 다하려는 마음이 있으면 누구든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노엘 찬양대, 또 우리 교회학교 교사, 또 여러 우리 교회 우리 헌신하고 봉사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봉사하면 또 즐겁게 신앙생활 할 수 있고 또 내 믿음도 어느새 좋아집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또 하나님께서 감동 주시면 속회도 잘 드리고 또 교회 모든 일에 관심을 갖고 많이 또 봉사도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따뜻한 은혜가 신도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 말씀을 하십니다. 농사를 짓는 이야기입니다. 바리새인이나 제사장 이런 사람들은 거룩한 이야기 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맨날 장사하는 이야기, 물고기 잡는 이야기, 집 짓는 이야기, 왜 이런 얘기만 하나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비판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 안에서 예배 시간에 주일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다. 언제 어디서 하나님 역사하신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사회에서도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문화활동을 하면서도 여가를 즐기면서도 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된다. 하나님 말씀은 특별하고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가까이에 있다. 가까이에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를 가르쳐 주셨고 직접 삶으로 예수님 혼인잔치에 가서 축하도 해주시고 장례 자리에 가서 눈물도 흘리시고 같이 삭개오의 집에 가서 식사도 하시고 그냥 일상을 살아가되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 이게 좋은 신앙이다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교회 생활과 세상 생활이 다른 또 구분되는 모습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자녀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똑같은 씨인데 다른 씨가 아니에요. 같은 씨인데 어디 떨어졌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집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는 아무런 반응을 일으키지 못합니다. 아깝게 새의 먹이가 되고 맙니다. 돌밭에 떨어진 씨는 싹은 틔우지만 돌 때문에 뿌리를 못 내려요. 가시밭에 떨어진 씨는 뿌리까지 내리지만 자라면서 가시에 찔려가지고 한계가 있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좋은 밭에 떨어진 씨는 싹이 날 뿐 아니라 뿌리를 내리고 자라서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셨어요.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밭은 우리 심령이다. 오늘 우리가 한 200여 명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만, 똑같이 예배 드리지만 어떤 분은 사실 마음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냥 설교는 듣기 좋은 이야기, 성경은 사람이 지은 책. 그러면 예배를 드려도 아무 역사가 우리한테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다. 믿음을 가지고 아멘도 하고 때로 회개도 합니다. 근데 예배로 하나님과의 만남이 끝나는 그런 믿음, 그냥 오늘은 예배 잘 드렸다. 오늘은 성가대 찬양이 은혜로웠다. 오늘은 담임 목사 설교가 조금 이해가 됐다. 마치 음악회에서 뭔가를 관람하듯이 예배를 평가하고 보는 그런 믿음. 이런 믿음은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믿음이에요. 말씀이 그냥 뭔가 기쁨으로 다가오다가 사라지는 싹만 나는 믿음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우리 한 주간을 돌아보면서 참회 기도를 하며 내가 회개를 하고 또 말씀을 읽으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그래, 내가 조금 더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좀 더 진실하게 살아야지, 다른 사람 좀 더 용서해야지, 내가 아무개 이웃 사람 내가 미워했는데 내가 좀 가서 먼저 손 내밀어야지. 결단을 합니다. 계획을 세워요. 말씀을 통해서. 근데 막상 세상에 나가서 그 사람을 만나면 내가 먼저 다가가야지 했지만 나한테 했던 말들이 생각나서 다시 주저하게 되고, 진실하게 살려고 하다가도 나만 손해보는 것 같고 남들이 비웃는 것 같고 눈치 보고 다음에 해야지. 생각은 하고 결단은 내렸는데 실천하지 못하는 믿음. 뿌리는 내렸는데 말씀이 우리 가운데 남아는 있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믿음. 이거는 듣고 생각만 하는 이런 믿음이 믿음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배를 잘 드리고 결단하고 하나라도 실천할 수 있는 믿음. 이게 옥토의 믿음, 열매 맺는 믿음입니다. 성경 말씀을 많이 아는 거, 예배에서 아멘 많이 하는 거, 이게 좋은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살아계신다, 하나님 역사하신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 그래서 열매를 맺는 거, 이게 의미 있는 신앙이고 가치 있는 신앙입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에 보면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그랬어요. 예배를 많이 드리면, 성경 말씀을 많이 알면 마치 내가 큰 믿음이 된 것처럼, 내가 뭔가 기도를 유창하게 하고 남에게 설교를 잘할 수 있으면 내가 큰 믿음인 것처럼 착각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진짜 믿음이 아니다. 듣기만 해가지고 지식만 많아지고 아는 것만 많아지는 거, 이게 좋은 믿음이 아니다. 실천하는 믿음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듣기만 하는 믿음은 스스로 다른 사람이 나를 속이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속이는 거예요. 내가 마치 의인인 것처럼, 내가 마치 좋은 사람인 것처럼, 내가 마치 잘 사는 것처럼 스스로를 속이는 믿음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 26절 이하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이 말을 듣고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겉으로 볼 때는 크고 아름답고 대단한 집처럼 보이지만 모래 위에 세워진 집은 무너지는 겁니다. 이거는 가치가 없는 거예요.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교회 30년 다니고 50년 다녀서 중직자가 되고 또 교회에서 많은 일들을 하고 그러면 내 믿음이 되게 멋있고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사실 아무것도 아니다. 작더라도 집이 화려하지 않더라도 반석 위에 지은 집이 안전하고 가치가 있는 것처럼 실천하지 않는 믿음은, 열매 맺지 못하는 믿음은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그것은 의미가 없는 믿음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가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0배 열매를 맺는다 그랬는데 말씀을 실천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열매가 있습니까? 마태복음 5장 5절에 보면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열심히 그물을 내렸는데 잡질 못했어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니까 많은 고기를 잡게 되었다. 여러분, 세상에서 돈 버는 방법은 따로 있고 성공하는 방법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럴듯해 보여도 잘못된 방법으로 높아지고 성공하면 결국은 실패할 수밖에 없고 불안할 수밖에 없고, 화려해 보여도 그 내면은 늘 답답하고 염려, 근심이 떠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형통의 복이 있다. 여러분 믿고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보면 건강의 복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말씀을 듣고 지키면 질병이 너에게 내리지 아니할 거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건강하게 몸과 마음과 영혼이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19편 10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송이꿀보다 더 달다 그랬어요. 말씀대로 살 때 우리의 인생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어두운 산속에서 빨리 벗어나기 위해서 밤새 노력했는데 방향을 잃어서 수고는 했는데 아침 일어나 보니까 도로 그 자리다. 얼마나 낙심되겠습니까? 갈 길을 알고 밝게 가는 거, 빠르지 않더라도 제대로 된 길을 가는 거, 그게 의미가 있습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어두운 세상에서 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가 잘 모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그게 바른 길을 가는 거고, 그게 결국은 나를 유익하게 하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내 삶을 가치 있게 한다. 말씀대로 살면 행복하고, 말씀대로 살면 형통하고, 말씀대로 살면 건강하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이 땅을 잘 사는 거고 사람답게 사는 거다. 여러분, 이론이 아니라 진짜 그렇게 믿고 하나님 말씀 신뢰하면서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말씀을 실천하고 살아서 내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고 열매를 거두는 그런 2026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실천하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돼요. 말씀을 실천해서 여러분 좋은 믿음으로 모래 위가 아니라 반석 위에 인생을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에 잘 순종한 사람 중에 하나가 노아입니다. 노아는 대홍수 때 구원을 받았습니다. 방주를 지었어요. 100년 넘게. 그 방주의 길이를 오늘날 우리 식으로 계산을 하면 길이가 150m, 너비가 15m, 25m, 높이가 15m. 우리 신도제일교회 새성전 이 전체가 한 1060평 됩니다. 근데 노아의 방주를 평수로 계산하면 4000평 정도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 건물의 4배 정도 되는 배를 지었다. 그것도 아주 옛날에. 인간의 역사를 보면 구석기 시대 전에, 선사시대에 톱도 없고 무슨 칼도 없던 시대에 노아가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 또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었겠습니까? 100년 넘게. 근데 가족들이 도왔습니다. 욥이 고난당할 때 욥의 아내는 비웃고 도망갔어요. 근데 노아가 방주 지을 때 그 가족들은 함께 협력했습니다. 아내도 그 아들들도 며느리들도. 무슨 얘기입니까? 노아의 믿음이 진짜 믿음이고 그 믿음이 자녀들에게까지 이어지게 되었다라는 뜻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함께 지은 거예요. 왜? 하나님 말씀이니까. 이게 바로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왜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짓게 하십니까? 창세기 6장 9절에 보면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순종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방주를 짓기 전부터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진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사명을 주셨고 노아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노아가 100년 동안 방주를 짓고 1년 동안 방주 안에서 모든 동식물과 함께 구원 역사를 이루었던 그 노아가, 여러분 그 어마어마한 공간 안에 뭐 많은 동물들, 크고 작은 동물들, 사자도 있고 염소도 있고 뭐 강아지도 있고 함께 산다. 1년 동안 밀폐된 공간에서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노아는 이 모든 일을 잘 감당했습니다. 근데 이 노아가 모든 구원 역사를 다 마쳤던 이 노아가 창세기 9장에 보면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가지고 옷을 다 벗고 벌거벗은 몸으로 잠이 들었습니다. 둘째 아들 함이 너무 실망해서, 아니 우리 아버지가, 의로웠던 우리 아버지가 어떻게 저런 행동을 할 수 있나 낙심했습니다.
노아도 이렇게 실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일, 진짜 큰 일을 잘 감당했는데 작은 일에 넘어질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의 부족함입니다. 로마서 13장 10절 이하의 말씀. 자, 같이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다윗도, 위대한 왕 다윗도 남의 아내를 뺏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아브라함도 살기 위해서 자기 아내를 자기 여동생이라고 거짓말을 쳤어요. 그 믿음이 좋다고 하는 그 사람들도 다 이렇게 실수하고 죄를 저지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벗이다, 친구다, 그를 높여주십니다. 노아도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행위로 우리는 완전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마음 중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려고 하는 중심이 있었어요. 내가 왕이니까 더 유명해져야지, 돈 많이 벌어야지, 더 땅을 넓혀야지, 이게 중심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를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나라를 통치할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중심이 있었습니다. 실수하고 잘못은 했지만 그 중심이 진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려고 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중심이 있었습니다. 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수하고 잘못한 거 있지만 하나님 말씀은 진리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의미 있게 사는 거다. 순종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려고 하는 그런 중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중심이 있습니까? 행위로는 다 부족합니다. 아무리 장로님이라도 장로님 매일 우리가 쳐다보고 이렇게 바라보면 실수하는 거 있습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저 때문에 속상하신 적도 있고 실망하신 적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완벽하지 않습니다. 행위는 다 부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중심입니다.
정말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님들을 존중하고 신도제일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쓰임받기 원하는 그 중심, 그 중심이 진짜라면 하나님 의롭다 인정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은 모든 걸 다 표로 생각합니다. 중심이 뭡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국회의원 한 번 더 하나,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나. 이게 봉사를 하더라도 무슨 상가집에 가더라도 어때요? 항상 마음 중심에는 이게 표가 되나. 돈만 바라보는 사람은 모든 걸 다 돈으로만 생각합니다. 중심에 물질이 자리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특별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중심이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이 땅에서 삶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천국이 있다. 영원한 생명이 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나중에 천국에 갔을 때 부끄럽지 않은 삶이 돼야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지. 내가 속한 곳에서 내가 쓰임받고 내 사명을 잘 감당해야지. 믿음대로 살아야지. 말씀대로 살아야지. 여러분, 이런 중심이, 여러분, 이런 믿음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잘 자라서 열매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행위는 다 부족해요. 여러분, 정치인들 다 때로는 거짓말도 하고 때로는 허풍도 치고 다 부족합니다. 근데 우리가 바라는 건 뭡니까? 완벽하지 않지만 중심. 그래서 좀 백성들을 귀하게 여기고 나라를 좀 발전시키려는 마음이 있고 역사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살려는 그런 중심, 그런 중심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귀하게 보십니다. 노아가 의인이라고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도 죄를 저지르지 않고 완벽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는 중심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걸 귀하게 여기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중심이 있는, 믿음이 있는 그런 신앙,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로마서 3장 20절 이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길지만 말씀을 잘 생각하면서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자, 누구 얘기입니까? 옆에 있는 집사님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예요. 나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죄 용서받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겸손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다. 이 믿음의 중심을 가지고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님 말씀도 잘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의 중심을 가지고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주신 사명도 감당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믿음의 중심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열매 맺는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2026년 올 한 해도 함께 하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감사하고 그 하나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서 이 시대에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